누구나 가는 제주여행, 오늘은 제주여행 1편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 제일 큰 섬이며 인구가 제일 많은 섬입니다. 행정구역은 제주특별자치도로 되어 있습니다. 주민등록 인구는 69만 6천 명입니다. 행정구역은 제주시와 서귀포시로만 되어 있습니다. 동서로 73km이며 남북으로는 31km입니다. 북쪽으로는 김녕 해수욕장이 있고 남쪽으로는 송악산, 서쪽 끝에는 수월봉, 동쪽 끝에는 성산일출봉이 있습니다. 무인도로는 북쪽에는 추자도가 있고 남쪽으로는 가파도, 마라도가, 서쪽에는 비양도, 동쪽에는 우도가 있습니다. 무인도로는 북쪽에는 관탈도가 있고 남쪽에는 형제섬, 범섬, 섭섬이 있으며 서쪽에는 차귀도가 있습니다. 오름은 기생화산으로 큰 화산 옆에 붙어있는 화산을 말합니다. 제주 방언으로 이거를 오름이라 합니다. 주상절리는 용암이 흐르다가 오각형, 육각형의 돌기둥이 된 것입니다. 용암 동굴은 굳은 용암의 표면 아래서 생긴 동굴입니다. 이번 제주여행 일정은 2021년 4월 25일부터 29일까지 4박 5일 일정이었습니다. 1일차에는 제주마당에서 통갈치를 먹고 이호태우에서 말등대를 보았습니다. 2일차에는 사려니 숲길, 함덕 서우봉 해안, 영희네 우럭명가, 관음사, 빌라드호텔, 고집 78에서 오겹살을 먹었습니다. 3일차에는 애월향정, 새미운총의 동산, 곶자왈 도립공원, 올레마당에서 생선구이를 먹고 원앤올리 카페에서 커피를 먹었으며 송악산 중문회센터에서 회를 사서 호텔방에서 소주 한잔을 했습니다. 4일차에는 구의사에서 아침 해장국을 들었고 쇠소깍 포도호텔을 들려 용모리한, 저녁에는 크랩잭에서 전복, 소라 등 해산물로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 5일차 아침에는 푸르공을 들러서 성이시돌 목장과 정물오름을 오르고 관음사의 아면에서 사찰 음식으로 점심을 먹었습니다. 여행 1일차의 제주마당입니다. 통갈치 조림으로 유명한 식당입니다. 통갈치 하나에 14만원으로 4인 식사가 가능합니다. 이호태우 말등대입니다. 제주 조랑말을 형상화한 것으로서 빨간색 말 모양의 등대는 안쪽 방파제에 설치되어 있고 하얀색 말 모양의 등대는 바깥 방파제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녁 석양 경치가 매우 아름답습니다. 첫날 숙소는 아라동 아라아이파크 아파트 동생집에서 묵었습니다. 사려니 숲길은 서귀포시 표선면에 있으며 비자림로를 시작으로 물찻오름과 사려니 오름을 거쳐가는 삼나무 숲길입니다.
사려니란 뜻은 신성한 숲이란 뜻입니다. 평탄하여 부담없이 걸을 수 있으며 경치가 수려합니다. 함덕 서우봉 해변은 제주시 조천읍에 있습니다. 푸른 바다와 어우러진 멋진 풍경입니다. 둘레길과 산책길이 있어 걸으면서 함덕 해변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점심은 제주시 구좌읍 세화 3길에 있는 우럭튀김으로 유명한 영희네 우럭명가집에서 하였습니다. 고소하고 바삭하며 단짠단짠합니다. 관음사. 관음사는 1702년 제주 지역에 있는 사찰이 훼철될 때 훼손되었습니다. 1908년에 중창되었고 1948년 제주 4.3 사건으로 전각이 전소되었습니다. 1969년부터 재건되었습니다. 빌라드 애월 호텔에 체크인하였습니다. 해안가 산책하기 좋은 바다가 보이는 호텔입니다. 내일 조식은 프론트에 사전 주문하고 들어갔습니다. 리조트 느낌 호텔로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저녁은 애월읍에 있는 제주 오겹살 식당인 고집 78이라는 곳에서 하였습니다. 고사를 시켜서 같이 먹으면 더 좋습니다. 애월 골목에 있는 작은 식당으로 상어처럼 사장님이 좀 고집스러워 보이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